할렐루야. 2024년 2월 9일 금요일 아침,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1장 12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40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깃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사랑하는 우리 Overflowing Church 성도 여러분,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오늘도 우리에게 새 생명 주시고 또 생명의 말씀을 주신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 12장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은 어제 본문에 이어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이후에 이제 성령님에 이끌리어서 광야에서 시험을 당하는 부분부터 시작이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 12절 시작을 보시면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늘 성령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갔던 분이십니다. 성령에 이끌리어서 광야에 몰아가셨다, 몰아내신지라 라는 것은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늘 성령님의 이끌림 바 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살아가셨던 분이셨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의 시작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광야에서 40일을 계시면서 마가복음은 자세히 이야기하고 있진 않지만은 40일을 금식하며 시험을 당하시고 그 시험을 이기시며 공생애를 시작하는 순간부터 예수님께서 이렇게 시험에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예수님을 수종했다. 이렇게 마가복음은 짧은 구절로 예수님의 이 공생애 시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험도 있지만은 이렇게 이 사단의 유혹과 시험이 우리 삶 가운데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마찬가지로 이 땅에 인간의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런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 다른 복음서에서 보면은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구약의 말씀으로 그 시험을 다 이기신 것을 볼 수가 있지요. 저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이 하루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모든 시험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셨어요. 자, 어저께 본문에서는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 라고 선포했다라고 하면은, 오늘 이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요한이 잡히신 후에 14절이죠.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했다. 그러면서 15절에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라고 선포하셨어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복음의 시작이시면서 또 이 땅에 오셔서 그 시험을 이기신 이후에 바로 때가 찼으니, 때가 이르렀으니 회개하고 이 복음을 믿으라 라고 선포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다른 것 아닙니다. 매일같이 이 복음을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 또 말씀이신 우리 주님을 붙들고 하루하루를 나는 죽고 내 안에 오직 살아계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요, 이 땅에 오셔서 다른 거 하지 않으셨어요. 성령님의 이끌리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셨고, 또한 그 시험을 통과한 이후에 말씀을, 복음을 선포하며 때가 이르렀으니 회개하고 이 복음을 믿으라 라고 선포하셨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갈 때 정말 하나님 앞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성령님의 이끄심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며 때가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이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실 때에 주저하지 않고 복음을 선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오늘 이 본문의 마지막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자, 16절부터죠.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그들을 아무것도 아니 지식이 있고 어떤 권력이 있는 자들을 부른 것이 아니었어요. 고기를 낚는 어부들을 예수님께서는 찾아가셔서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를 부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신 이후에 또한 이 요한과 또 야고보도 함께 부르는 것을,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도 우리 예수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이렇게 한 공동체로, 교회로, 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름을 받은 줄 믿습니다. 우리가 Overflowing Church에서 한 공동체로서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굳게 붙들고 오늘도 이렇게 새롭게 시작하는 하루하루 성령님의 이끌림 바 되어서 민감하게 반응하며 나아가며 또한 복음을 선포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을 때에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그렇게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